안녕하십니까, 공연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사월 교육청 모의고사 고전 소설 파트입니다. 이번 사월 교육청 모의고사는 대체적으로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상대적으로 문학이 어렵냐 독서가 어렵냐 뭐 이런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다 좀 지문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이번 고전 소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저, 제, 제 생각에는 지난 삼월 교육청 모의고사하고 같이 좀 이렇게 낯선 작품을 넣으려고 노력은 했으나 지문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고, 다만 인물을 잘 쫓아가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인물을 잘 쫓아가지 못하면 내용을 파악하기는 그건 좀 힘들겠죠. 그죠? 그런 측면에서의 어려움이 좀 있어서 인물 관계만 잘 쫓아가면 된다. 요것만 여러분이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에 있는 첫 번째 가의 작자미상의 김씨 열행록을 보겠습니다. 이건 해설 강의다 보니까 제가 좀 편의상 가나를 같이 읽고 난 다음에 뒤에 문제를 풀 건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가와 나가 나오면 이렇게 가와 나와 나오잖아요. 이렇게 분리돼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 읽기 편한 걸 하나 고른 다음에, 여기는 이 가하고 나 중에 읽기 편한 걸 하나 고른 다음에 뒤에 가서 가를 단독으로 물어보거나 나를 단독으로 물어보는 문제를 먼저 풀고 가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무조건 다 읽고 풀려고 하지 말고 가를 읽고 나면 가와 관련된 문제, 요거랑 관련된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로 가는 것도 맞다. 예, 그래서 그렇게 푸는 게 좋은데 저는 편의상 그냥 두 작품을 내리같이 읽어보고 어, 내리같이 읽어보고 그리고 뒤에 해설을 좀 하겠습니다. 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가겠습니다. 앞부분 줄거리입니다. 장실랑의 아들과 혼인한 신부 김씨는, 자, 장실랑이 나오고 장실랑의 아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신부 김씨가 나와요. 신랑을 죽였다는 신랑을 죽였다는 누명을 벗기 위해 남장을 하고 집을 나가 어느 노파의 집에 머물게 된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요게 요게 중심 사건이 되겠어요. 맞죠? 이게 중심 사건입니다. 여기는 이 김씨는 신랑을 죽였다는 지금 누명을 덮어쓰게 된 거야. 그래서 뭘 했냐면 남장을 했어요. 요렇게 남장을 하는 이유는 요러, 요렇게 남장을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여, 여성적 한계, 요런 여성적 한계 때문에 남장을 하는 거예요. 오늘 지금 보게 될 두 작품은 둘 다 여자가 남장을 하고 본인의 사건을 주체적으로 해결하는 여성 두 사람을 보는데, 어쨌든 남장을 한다는 건 여성적 한계를 드러낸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어느 날 김씨는 노파와 젊은 남자, 자, 노파네 집에 갔는데 이때 젊은 남자가, 이 젊은 남자가 노파의 아들이야, 몰래 대화를 나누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요소들이, 자, 이런 요소들이 어, 요런, 요런 요소들이 결국에 고전소설 속에서 우연성, 고전소설의 우연성을 드러내줍니다. 알겠죠? 자, 그럼 가보죠. 이에 신부가, 자, 여기는 이 신부가 누구냐면 김씨가 되겠죠. 그죠? 김씨. 김씨가 심히 의심하여 짐짓 노파를 위로하고 상급을 더하여 수작을 길게 하다가 왔던 사람이 누구이며 밤늦게 왔다가 돌아간 연고를 묻고 수작은 무엇을 장황히 하였나 하는 것을 낱낱이 물으니 노파가 그 도령은, 자, 여기서 도령이라고 나와서 도령은 남자 여자야. 그렇지, 남자지. 그런데 왜 여기서 도령이라고 표현이냐면 신부가 지금 뭐 한 상태? 그렇죠. 남장을 한 상태인 거야. 그래서 신부가 곧 도령입니다. 왜? 이거 뭐 했다고? 남장을 했기 때문이에요. 남장. 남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도령은 차마 기망할 길 없는지라 길이 탄식하고 조용히 아뢰되 노파의 팔자가 기구하여 늦게야 남편을 여의고 자식이 없기로 양자를 들인즉 이 자식이 노모의 뜻을 받지 아니하여 가사를 불고하옵고, 여기서 불고하다는 것은 돌아보지 아니하다 이런 뜻입니다. 불고란 건 돌아보지 않음, 예, 돌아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불고하옵고 주색잡기에만 눈을 뜨옵고 성행이 불량하여, 성행이란 건 성품이야, 성품. 성품이 불량하여 싸움하기와, 자, 뭐, 요 단어 뜻 요거는 뭐 굳이 안 쓸게요. 돌아보지 않아, 어, 요 돌아보지 않아. 그리고 여기선 성품이야. 자, 그다음 갈게. 그래서 성품이 불량하여 싸움하기와 사람치기를 즐기는 탓에 항상 근심하옵더니 저 앞마을집 큰 기와집은 장신랑 댁이온데 장신랑의 전치부인 연씨는, 자, 드디어 장신랑 얘기가 나왔어. 장신랑의 전취부인 연씨는 천고에 없는 요조숙녀이옵더니 자제 한 분만 두고, 그 자제가 바로 아까 전에 그 아들이야. 한 분만 두고 불행이 일찍 상배하오시고 후치부인 유씨 또한, 자, 부인이 두 명이었네. 연씨와 유씨 부인이 두 명이었어. 인물이 절등하옵고 재질이 능란하오나 다만 다만 전실 자제를 사랑하지 아니하옵기로 사, 신랑이 늘 근심하더니, 자, 여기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전시, 전실 자제의 혼인을 아무곳 김씨 댁으로, 김씨가 그 김씨야. 그 유씨 부인이 흉계를 품어 전실 자제를 없애고 제소생으로 종가를 삼으려 하여 혼인날 밤에 신랑을 죽이기 위하여 돈을 많이 주고 자객을 구한즉 불초한 자식이 대답하거늘 노파가 아무리 만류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그날 밤에 가서 신랑의 머리를 베어다가 유씨 부인에게 바치옵더니 그 뒤에 그 뒤로 사랑의 행차가 바로 돌아오심에 유씨가 황만 공겁하여 어찌할 줄 모르다가 그 머리를 곡간석 쌀독에 놓고 곡간문을 잠가오는데 장부인이 돌아오는 돌아오시는 길로 정신랑이 장신랑이 돌아오시는 길로 대청에 좌기하옵고 침식을 전폐한 채 이때까지 그 자리를 옮기지 아니하니, 왜? 아들이 죽었으니까 어찌할 길이 없는지라. 자, 그럼 여기까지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어찌할 길이 없다라는 여기까지는, 자, 지금 어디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러면 지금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발생하게 된 사건의 원인이 되는 거고, 그지? 이 하지 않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는 요 내용까지, 여기는 요 내용까지는 그래, 이거 결국에 벌어진 사건의 전말인 거야. 그러면 결국에 이 사건의 전말을 통해서, 사건의 전말을 통해서 여기는 이 김씨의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버지의 전 후처였던 유씨, 유씨의 잘못임이 드러납니다. 유씨의 잘못임이 드러나요. 자, 그래서 여기서 유씨, 저 유씨라고 지금 보이나? 예, 유씨. 유씨의 잘못인 게 드러나니까 이제 이거 억울함을 해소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억울함을 해소하러 가는데, 자, 일단 여기서 우리 A 기능만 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이 A라는 부분은 지금까지 있었던, 지금까지의 모든 인물들 간의 관계, 인물 간의 관계, 그리고 벌어졌던 어떤 사건의 전말, 이런 사건의 전말까지 해서 이런 등등등의 내용들을 뭐하고 있냐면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약적으로 이렇게 제시해 줬고요. 그 다음 이어서 그래서 자기의 어떤 억울한 처지를 지금 요 얘기를 통해 듣게 된 거야. 이러므로 유심한 근심할 뿐 아니라 불추한 자식이 또한 겁을 내어 장차 멀리 도주하는 뜻을 두고 노파를 작별하와 싸운 즉 그 자식의 소행은 죽어 싸웁니다. 자, 죽어 싸웠구만. 그러니까 죽어 싸웠다는 게 죽을만 하지만 자식이라 칭하던 것이 멀리 간다 하기로 부득이하여 수작하옵다니 공겁한 심사와 처량한 심사를 진정하지 못하나이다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 공겁이란 것은 뭐냐면, 공겁이란 것은 겁나고 두려움 이런 거야. 겁나고 두려운 거야. 그러니까 자식이 막상 떠난다고 하니까, 자식이 막상 떠난다는 거, 떠난다고 하니까 불안해요. 그래서 자식에 대한 걱정, 자식에 대한 걱정이 돼서 한 말인데, 그런데 여기는 이 시에서는, 여기는 아, 요, 여기는 이 대화에서는 결국에 자식에 대한 걱정도 걱정이지만 그 앞에 뭐 한다고? 사건의 전말이 나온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김씨가 노, 주인 노파의 전후 사정을 자세히 듣고 나니 몰골이 성연하고 머리칼이 곤두서는지라. 왠지 알겠죠, 그죠? 결국에 지금 이렇게 몰골이 송연하고 머리칼이 곤두선다는 것은, 이것은 뭐 한다고? 사건의 전말을 깨닫고 난 다음에 사건의 전말을 깨달은 거야. 아, 그런 내용이었구나 하고 깨닫고 난 다음에 느끼는 반응이고요. 억지로 마음을 진정하고 그 밤을 지낸 후에 날이 밝자 의복을 정지하고 행장을 수습하여 노파에게서나 떠나 바로 장실랑의 댁을 찾아가. 자, 그래서 바로 날이 지나자마자 그날 밤 지낸 후에 날이 밝자 의복을 정지하고 행장을 수습하여 노파에게서 떠나서 어디로 갔다고? 예, 장실랑 댁을 찾아갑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 여성의 적극적인 태도 알 수 있고요. 적극적인 태도. 그러니까 자기 문제를 본인이 직접 해결하겠다는 적극적인 태도가 드러납니다. 그죠? 예, 적극적이야. 자, 그래서 신랑께 배웠기를 청하니 신랑이 병을 핑계하고 손님 보기를 거절하거늘 백단으로 아뢰어도 듣지 아니하는지라 아무, 아, 나중에는 아무 동네 아무 집 자식의 중대한 사단이 있다고 어, 하고 그 옵기로 안에서 들어와 배웠기를 청하나 한즉 그제야 들어오라 하거늘 김씨가 도령의 복색으로 안에 들어가서 신랑께 배웠고 아뢰기를. 자, 그럼 일단 도령의 복색으로 가져간 것은 어, 도령의 복색으로 가져간 것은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처음에는 뭐 한다고 자신의 자신의 정체를 숨기려고 했지요. 어, 숨기려고 했는데 그것도 그것이지만 결국 여성의 한계, 예, 여성의 한계 이런 것들을 드러내준다 그래서 이 도령의 복색이라는 게. 자, 그래서 과연 제가 남자가 아니라 궁청지통의 죄인 자부이었기로 상과하여 볼 일이 있사와. 여기서 자부란 거는 며느리입니다. 며느리. 이거는 며느리. 제가 죄인 며느리인데 어, 볼 일이 있어서 염치를 불갖고 왔사오니 대개 곡간문 열쇠를 주시면 상고할 일이 있사옵니다. 유씨 부인이 이 광경을 보고 혼비백산하여, 왜? 아직까지 지금 자기가 그 시신을 치우지를 못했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서 혼비백산하여 어쩔 줄 모르나, 이것은 결국에 거기는 그 아들의 시신이 걸릴까봐 두렵고 두려움, 긴장됨 이런 거겠죠. 그죠? 긴장됨. 그래서 또한 곡간문 열쇠를 내어놓지 아니할 수 없게 열쇠를 내어놓은지라. 신부가 열쇠를 가지고 급급히 곡간문을 열고 쌀독을 헤치고 보니 신랑의 머리가 있는지라. 대박! 진짜 거기에 머리가 있었어. 그래서 머리가 있는지라. 이를 봄에 분하고 놀라운 것이야 어찌다 형언하리요. 자, 이를 봄에 분하고 놀라운 것이야 어찌다 형언하리요. 요렇게 생긴 건 뭐라 한다고? 자, 요런 걸 서울자 개입이라고 합니다. 자, 서울자 개입은 무조건 표시하는 거고요. 그 머리를 안고 신랑의 앞에 나아가 전후 사실을 낱낱이 아뢰고는 소녀 천고에 없는 누명을 씻기 위하여 불고 사체하고 이와 같이 사실을 밝혀 싸운즉 이후의 일은 존구의 처분이 오니 소녀는 이제 본관으로 본가로 돌아가겠나이다. 그러니까 결국 자기 집으로 돌아간대요. 인하여 하직하고 본가로 돌아와 친정 부모를 배웠고 전후 사실을 낱낱이 고하니 그 부모가 생각하여도 만고에 없는 대변이요 분하고 원통한 중에도 기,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그 딸을 더욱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더라. 자, 요렇게 마지막 다섯 줄을 어, 다섯 줄이 아니라 네 줄이구나. 예.
요렇게 네 줄은 결국에 이후에 벌어진 일을 쭉 써놓은 후일담 구조라고 할 수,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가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기는 요거는 이렇게 본인의 적극적인 노력에 의해서 억울함을 해소하게 되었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죠? 예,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 됐나요? 자, 그러면 가까지는 다 됐고요. 그럼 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납니다. 자, 앞부분 줄거리가 또 나오죠. 명성이 높은 진사 소홍천에게 한 여인이 찾아와 그의 소실이 되기를 청합니다. 자, 그러면 소실한 건 결국 부인을, 부인이야. 이 둘이 결혼한 거야. 그러면서 어느 날 여인이 자신의 과거사를 털어놓아요. 저는 본디 모시댁 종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저라는 건 누구? 이 소홍천의 아내를 이야기하는 거야. 소홍천의 아내. 저는 본디 모시댁의 종이었습니다. 마침 주인댁의 소저와 같은 해에 태어난 거로. 자, 소저가 나왔어. 어, 더 특히 소저의 소꿉치중을 들게 하였고 장례 시집 갈 적에 교전비로 보내려고 했더랍니다. 그런데 나이가 겨우 아홉 살 적에, 자, 나이가 겨우, 엄마나, 자, 다시 나이가 겨우, 왜 이렇게 줄이 잘 안 꺼지죠? 자, 겨우 아홉 살 적에 주인 댁이 어느 권세가의 손에 멸망을 당해 논밭도 전부 빼앗기고 오직 선유와 요원이 목숨을 부지해서. 자, 그러면 지금 이건 뭐겠어? 집안에 시련과 고난이 왔네. 그러면 시련과 고난적 요소가 있어. 고난적 요소가. 됐죠? 그리고 이것이 결국 사건의 발단입니다. 자, 그래서 부지에서 타관으로 피신을 했습니다. 그때 따라간 사람은 저 하나뿐이었죠. 자, 그렇게 해서 같이 떠나게 되었답니다. 됐죠? 자, 소저는 십 세를 갓 넘기자. 자, 열 살을 갓 넘겼어요. 넘기자. 저와 의논하여 남장을 하고 멀리 검객을 찾아다녔지요. 자, 남장을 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뭐라고? 예, 이거 여성적 한계가 되겠지, 그지? 여성적 한계. 자, 그 다음 바로 이어서 할게요. 그래서 그래서 이 년이 지나 비로소 검객을 만나 칼 쓰는 법을 익혔고 오 년이 지나자 드디어 공중을 날아서 왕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이럼으로써 검객을 만나 칼 쓰는 법과 공중을 날아다니는 법, 공중을 왕래할 수 있게 된 법 다 익혔어요. 됐죠? 자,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타나냐면 결국에는 지금 여기는 이 여주인공 비범한 능력을 가지게 되었죠. 그죠? 비범한 능력을 소유하게 된 거야.
됐죠? 비만 능력을 소유하게 됐어요. 자, 그래서 이에 유명한 도회지로 다니면서 묘기를 팔아 십여 천 양의 돈을 벌어서 여러 천 양의 돈을 벌어서 보검 네 자루를 샀지요. 드디어 묘기를 자랑하러 온 사람인 양하고 원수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달빛을 타고 칼을 휘둘러, 자, 여기서 이제 복수가 시작돼. 피해 복수가. 떨어진 머리가 부지기수였습니다. 원수의 집 안팎구석에 모든 붉은 피를 어, 안팎식과 모두 붉은 피를 입고 쓰러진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뭐 했다고? 예, 처절한 원, 즉 응징을 했네요. 그래서 여자가 직접 복수한 거야. 자, 중요한 건 직접 복수했다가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사건에 대해서 매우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문제 해결, 적극적인 문제 해결을 하고 있다. 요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돼. 요게 요설의 특징이니까. 그래서 그리고 우리는 하늘을 날고 춤추며 돌아왔지요. 소저는 목욕을 하고 여복으로 갈아입고 나서 술과 안주를 마련해 가지고 부모의 산소를 가서 복수한 사실을 고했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이렇게 당부하였답니다. 나는 우리 부모님의 아들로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비록 세상에 남더라도, 자, 아들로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비록 세상에 살아남더라도 가문을 이을 도리가 없구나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밑에 이렇게 남장으로 살아왔으니 어찌 규중처제 행실이라고 하겠느냐 하나. 그럼 그, 그래서 요게 일 번이고 이 번이고 그 다음 혼인을 하고 싶어도 배필이 나서지 않을 것이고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날 수 있겠냐. 또한 가문이 대대 독신으로 손이 끊겨서 억지로라도 가까이 할 수 있는 일가가 없으니, 자, 억지로라도 가까이 될 수 있는 일가가 없으니 나의 혼주가 되어줄 분인들 어디 있겠냐 이런 얘기를 했어. 자, 여기 세 번째야. 그러면 앞에 나왔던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세 개를 묶어봐. 그러면 이것이 결국 뭘 반영하고 있냐면 유교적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는 거야. 유교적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어. 자, 무슨 말이냐면 아들로 태어나서 대를 못 잇는다. 이거 유교적 가치관이죠. 그 다음에 규중처제 행실, 이거 유교적 가치관이지. 그 다음에 혼주가 되어준다. 결혼이란 건 본인이 사랑해서가 아니라 혼주, 혼인을 이야기를 나눌 만한 친척이 필요하다. 이거 다 유교적 가치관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나는 여기서 장차라 자결하여 죽는 것만 못하다. 그래서 너는 한 쌍의 보검을 팔아 나를 이곳에 묻어다오. 이게 뭐라고? 여기는 이 여자의 첫 번째 소원입니다. 됐죠? 첫 번째 소원. 그래서 여한이 없겠대. 근데 너는 나를 따라 죽을 필요가 없대. 그래서 너는 내가 죽으면 그 다음에 나라 안을 두루 다녀보아 기사를 잘 택해서 그의 처나 첩이 되도록 하여라 라는 얘기를 했어. 그래서 여기는 이 두 개를 이렇게 묶으면, 두 개를 묶으면 이걸 통해서, 이걸 통해서 이게 죽기 전에 소저의 당부인데, 죽기 전 소재의 당부인데, 이 당부가 결국에는 기존의 질서에, 기존의 질서에 어긋나면 안 되고 뭐? 따르는 삶을 살자. 여자는 대를 못 이어. 그러니까 남자가 필요한데 남자 누구랑 결혼해? 게다가 누가 나를 좋아하겠니? 그렇게 남자하고 돌아다니면서 사람 죽였는데. 그래서 기존의 질서에 따르는 삶을 살기로 하는 거야. 기존의 질서에 따르는 삶. 그래서 나는 죽을 거고 정죄를 뭐 정죄를 시키고 또 죽을 거고 너는 대신에 뭐 한다고 지아비를 잘 만나라. 그래서 여기에 기존 질서에 따르며 기존 질서에 따르며 그래서 결혼하고 살아가길 바라는 겁니다. 자, 그럼 중약입니다. 자, 그럼 중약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는 그대로 남장을 하고서 삼 년을 돌아다녔습니다. 들으니 고명한 선비로 선생 같은 분이 없는데, 자, 여기서 선생이란 건 누구냐면 아까 나왔던 여기 있는 이 소설의 남자 주인공 앞부분 중에 나왔죠. 소응천이란 사람이야. 소응천. 그래서 같은 분이 없다기에 스스로 결심하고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의 능하신 말을 보니 문장의 잔재주와 영, 천문, 역학, 산악 및 사주, 점, 부적, 도참 등은 잡술 뿐이요. 마음을 닦고 몸을 지키는 큰 방법과 세상을 다스리는 후세에 몸을 보이는 높은 도에는 멀리 미치지 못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자, 자, 이 소문이 잘못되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럼에도 여기서 기사라는 이름으로 듣고 있자니 당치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이거 지금 너 잔재주뿐 아니냐. 그러니까 명성과는 명성과는 다른 어 다른 어 뭐라 해야지? 어 명성과는 다른 능력 이거야. 명성은 훨씬 더 뛰어난 능력이었는데, 그래서 명성과는 다른 능력을 가진 가진 소응 예 소응천이죠, 그죠? 소응천을 비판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서 그 뒤 갑니다. 실상 없는 이름은 이름에도 화를 면하기 어려운데 하물며 난세를 당해서야 말이 있겠습니까? 선생은 이제부터 근신을 해도 안온하게 일생을 마치지 어려, 어, 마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살림에 은거해 마시고 그저 적당하고 평범한 데 내려가 살면서 어떤 무리의 자제나 가르치면서 의식의 충족을 도모하고 달리 포부를 갖지 않으시면 세상에 화를 면할 수 있으리다. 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 자, 이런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 야, 너 명성에 걸맞지도 않은데 그만 좀 이렇게 폼 잡고 원래대로 돌아가라. 그래서 지금 너의 능력은 다른 평범한 선비와 다른 평범한 선, 음, 선비와 어, 다른 평범한 선비와 같다. 같다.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다를 바 없다. 다를 바 없다가 좀 더 맞겠다. 같다가 아니라 다를 바 없음. 자, 이렇게 다를 바 없다고 보고, 다를 바 없다고 보고, 그냥 여기서 은거해서 살아가지고 다른 사람 속이지 말고, 다른 사람 속이지 말고 솔직한 삶을 살기를 권유했어요. 제가 선생이 기사가 못 되는 줄 알면서도 그냥 모시고 산다면 저 자신의 결백을 가는 바를 저버리는 것이요 소재의 당부까지 어기는 것입니다. 저는 내일 새벽을 떠나렵니다. 먼 바다와 호젓한 산중에서 노닐렵니다. 남장을 그대로 두었으니 사뿐히 차려입고 나설 것이옵니다. 어찌 다시 나 여자로서 요, 어, 음식을 장만하고 바느질하는 일에 얽매여 살아, 살아갈까 이렇게 했어. 그러면 맨 마지막에 뭐냐면 결국 여기는 이 가장을 파탄냈어요. 그래서 마지막이 바로 기존의 질서를 기존의 질서를 거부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예, 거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지문은 둘 다 적극적인 여성, 이 사건 해결을 주도적으로 해결하는 그 여성들을 내세워서 사건을 해결하고 있다는 점이 어, 공통점이고요. 해결의 방식은 앞에 나왔던 우리 그 뭐야 저 김씨 열행록은 우연히 누군가의 얘기를 듣고 직접 가서 해결하는 거라면, 여기는 이 안석경의 검녀라는 것은 기존의 질서를 따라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거부하는 게 맞는 것인가, 이런 거를 끝까지 갈등하는 내용의 소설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 가장 중요한 뭐라고? 가에 대한 설명이야. 가에 대한 설명. 자, 가에 대한 설명이니까 정답은 오 번이겠죠. 그죠? 여기서 우의적인 표현은 나오지 않습니다. 풍자의식 없고요. 내적 독백도 없고요. 꿈도 없고요. 시점도 변한 적 없어요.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표현은 뭘 썼다? 그날 밤을 지낸다. 이게 어디냐면, 그래, 요 알려줄게. 요 정답 오 번인데 오 번 어디냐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그날 밤을 지낸 후에 보이지 지금? 그날 밤을 지낸 후에 보이죠, 그죠? 여기 있다고, 여기. 됐어? 어, 여기 있다고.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오 번이다. 자, 이십이 번 가의 내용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예, 이 번이에요. 유씨 부인은 연씨의 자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깊었다 그랬어. 그러면 여기서 하는데 아니지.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지. 그래서 갈등했잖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서 갈등했잖아. 이게 지금 갈등의 원인이잖아. 그죠? 그래서 후처의 부인을 사랑하지 않았다고요. 됐죠? 자, 이십삼 번 갑니다.
A에 드러난 노파의 말하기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걸 찾으랍니다. 그럼 가장 적절한 걸 찾으면 A에 들어간 건 결국에 여기서 과거에 있었던 일을 요약적으로 제시했죠. 그죠? 그래서 자기 심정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지. 그지? 음. 이게 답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렵진 않, 이게 어렵 쉽죠. 이십사 번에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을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여기서 기역은 어디냐면 기역은 여기에 음, 앞에 나왔던 부분 중에서 예, 갑자기 기역이 잘 안 보이네요. 자, 기역이 어디냐면요. 여기에 봅시다. 네, 아, 아, 예. 원수의 집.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기역은 여기 있네. 타관, 타관. 요, 요 귀퉁이에 여기 숨어 있네. 타관이야. 타관은 피신을 했던 곳이고요. 그죠? 타관은 피신했던 곳이고, 원수의 집은 원수 갚으러 간 곳이고, 여기서는 복수한 사실을 구하러 간 곳이니까, 여기서 보물 숨긴 곳 맞고, 어, 찾아간 곳 맞고, 구한 곳도 맞아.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리을의 큰 도회지는 저가 선생과 함께 아니지. 나는 떠날 거고 너는 거기 살으라니까 저가 함께 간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함께 간 곳이 아니니까요. 그죠? 자, 이십오 번 갑니다. 자, 이십오 번에 보기를 참고하여 가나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예, 요거는 정답이 사 번인데 잘 봐라. 저가 소저의 당부에 따라 살림에 응가하는 선생을 찾아간 것은 남편을 받아들이고 살아야 한다는 기존의 질서를 거부한 게 아니라 기존의 질서를 지키려고 했던 거지, 그지? 지키려고 한 거야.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라고. 아니, 하나도 어려운 거 아니야. 얘가 요렇게 한 것은 능정적으로 해결한 거 맞고요. 김씨가 고가의 사건을 전모를 밝힌 것은 결국 어, 이렇게 된 건데, 그래서 이후에 존구의 처분을 하는 것은 기존 질서 따르는 거 맞지, 그지? 얘가 기사라는 이름을 들은 것은 당치 않다고 하는 거에서 명성에 걸맞은 능력을 지니지 못한 사대부를 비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름을 듣는 것은 당치 않다 그랬으니까 능력을 지니지 못한 거 맞죠, 그죠? 그 다음에 김씨가 도령의 복색으로 천고에 없는 누명을 씻기 위하여 사실을 밝혔다는 거에서 나는 저가 남장으로 칼을 쓰는 법을 익혔다는 거에서 여장한, 남장한 여성이 현실의 제약에 대응하는 모습 맞죠, 그죠? 이게 여성적 한계를 드러낸다 그랬으니까, 한계, 한계를 드러낸다 그랬으니까 그 한계를 극복해가는 과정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고전소설 강의를, 어, 고전소설 해설 강의를 마칠 건데요. 지문이 좀 길었죠. 뭐 길어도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예, 일단 차근차근 같이 읽어보시면 되겠고, 특히 이번 소설은 두 편 다 어, 진취적이고 또 아주 적극적인 여성의 모습이 드러난다는 거, 요거 여러분이 좀 기억해 두시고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인물 관계, 내용 파악 이런 것들 잘 흘러서 가시는데, 이런 거, 이런 거 놓치면 안 돼. 여기 이십사 번 같은 이런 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요런 걸 놓치면 안 돼요. 이십오 번 같은 거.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결국에는 이렇게 살아가는 게 기존의 질서를 지키려고 했던 것이고, 오히려 오히려 남편을 떠나려고 했던 것이 남편을 떠나려고 했던 것이 기존의 질서를 거부했다고 볼 수 있는 거야. 이해가 됐죠? 요렇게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해설 강의 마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